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K진룡입니다. 오늘은 택티컬 트라이 팩이라는 걸 까볼 건데요. 발매일은 9월 16일이고 이 팩의 목표 같은 경우에는 이 세 테마에게 지원을 주고 또 범용 카드들을 재록하는 데 목표가 되어 있는 팩이 되겠습니다. 지원받는 테마는 각각 블랙 매지션, 마스크드 히어로, 미칸코입니다. 마스크드 히어로가 원래는 액덱으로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메인 몬스터가 생겼고, 일단 이번 목표 같은 경우에는 미칸코 신일러인데 이 세 친구가 지원이 나오면서 또 세컨 일러스트 받은 애들이 많아요. 근데 미칸코 애들이 세컨 일러가 가격이 미쳤습니다. 그걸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엔 5장, 한 상자엔 15팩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카드 이번 이게 재록되는 게 많다 보니까 카드를 소개한다면 신규 카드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자, 아쉬운 건 지금 늦은 시간에 촬영하고 있어서 소리 지르면 민폐이기 때문에 소리는 그렇게 크게는 못 지를 것 같네요. 첫 번째 팩입니다. 엘리멘트 히어로 리퀴드맨, 마스크드 히어로 블래스트, 퓨전 데스티니, 쉬도의 검, 초마도 용기사, 붉은 눈의 드라군이 떠졌습니다. 첫 카드부터 인상이 강한 친구네요. 드라군의 악명은 너무 높아서 뭐 아실 분 다 아실 거고, 뭐 시크도 아니니까. 엘리멘트 히어로 리퀴드맨 아니지? 다르네. 엘리멘트 히어로 샤이닝 레오스 윙맨, 히어로 얼라이브, 엑스트라 히어로 크로스 가이드, 삼전해제, 레어가 떠졌습니다. 삼전해제가 레어로 수록되는 세계관인 팩이네요. 삼재가 꽁으로 생긴 건 벌써 기분이 좋아요, 개인적으로. 엘리멘트 히어로 에어맨, 왜 히어로만 나와? 영혼의 혼, 미라클 퓨전, 의식의 준비, 초마도 전사 마스터 오브 카오스가 떠졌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특별하게 뭐 지원 카드를 안 나왔네요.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예? 엘리멘트 히어로 에어맨, 마스크드 히어로 블래스트, 퓨전 데스티니, 엑스트라 히어로 원더 드라이버. 팩강 조졌는데? 잠시만, 이거 어떡하지? 그래도 뭐 시크니까 설명을 해야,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카드가 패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 묘지에 다른 미칸코 카드가 존재할 경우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장착 마법 카드 취급하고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을 경우 자신 상대 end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장착 몬스터를 패로 되돌린다. 이 카드가 전투로 파괴되지 않으면 이 카드 전투로 발생한 자신의 전투 데미지는 대신 상대가 받는다. 미칸코가 기본적으로 장착 기믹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자체 장착이 있긴 한데 바운스 효과는 그 몬스터 효과를 다시 노릴 수도 있고 뭐 지켜낼 수도 있죠. 뭐 3번은 공용 효과고요. 근데 하나 아쉽다는 거는 왜 이 새끼가 시크라는 거 에반데.
엘리멘트 히어로 섀도우 미스트, 용기사 블랙 매지션, 융합, 미칸코 카구라, 검의 미칸코 하레가 떠줬습니다. 어떻게 신지원이 한 장도. 엘리멘트 히어로 섀도우 미스트, 영혼의 혼, 미라클 퓨전, 아라히메 미칸코, 우주히메 미칸코, 울레가 떠줬습니다. 드디어 택티컬의 지원 카드가 떠졌네요. 이 카드가 특수소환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자신 덱 묘지 장착 마법 카드 한 장 패에 넣는다. 이 카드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으며 이 카드의 전투로 발생한 자신에게 전투 데미지는 대신 상대가 받는다. 이 카드 공격을 실행해 데미지 스텝 종료 시 이 카드 엑시 소장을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는 이어서 공격할 수 있다. 이게 미칸코 덱에 새로 나온 에이스 카드로 알고 있거든요. 미칸코가 장착으로 운영하는데 덱 묘지에서 장착 마법 카드를 가지고 올 수 있으니까 그것만으로 메리트가 있고, 이번은 뭐 미칸코 약 공용 효과 한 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는, 뭐 예시 상황 들자면 제가 필드에 4000짜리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걸로 때려가지고 상대에게 4000 데미지를 주고 또 종료 후에 소재를 제거하고 4000 때릴 수 있는 약간 극단적인 상황까지 본다면 그런 게 가능한 건데, 문제는 이런 애들은 포형 맞으면 아프죠. 아무래도 효과다 보니까. 그래도 덱에서 원하는 미칸코 장착 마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큰 메리트가 느껴지네요. 그쵸. 매지션즈 로드, 데스티니 히어로 데드리 가이, 매지션즈 셀베이션, 미칸코의 아라베스크, 무한포영이 떠졌습니다. 야, 무한포영이 레어인 세계선. 물론 뭐 택티컬 트라이 덱에선 뭐 노멀로 수록되어 있긴 한데 떠주는 게 어딥니까. 이렇게 범용 카드라도 잘 먹어보자. 매지션즈 소드, 용기사 블랙 매지션, 융합, Illusion of Chaos, 미칸코 마츠리 사나키. 얘도 이번에 나온 신지원 미칸코 카드네요. 근데 지원은 다 왜 미칸코냐? 분명 히어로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결론은 왜 미칸코인 거지? 자신 필드에 미칸코 카드 한 장 대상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로 되돌린다. 이 카드의 장착 카드가 장착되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환상마족 2의 미칸코 몬스터 한 장 특수 소환한다. 이 턴에 자신 미칸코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장착 마법 취급하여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일단은 미칸코 몬스터를 바운스 하면서 특수 소환하는 건 뭐 간편하죠, 나름대로. 환상마족 2의 미칸코 몬스터 한 장 특수 소환하는 건데 자기 자신 특수를 막은 것 같죠. 덱 압축도 있고요, 보면. 그리고 이 소환제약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는 게 미칸코가 애당초 졸부와 경호의 항아리를 써도 될 정도로 액덱 스펙가 널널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그나마 이제 이런 애가 생겨서 그나마 액덱 사용할 여지가 생겼지만 그래도 거의 의미 없는 제약이라 생각하고요. 묘지로 보내주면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를 그 장착 마법 취급할 그 몬스터에게 장착. 이것도 괜찮네요. 결론적으로 이 카드를 보면 미칸코에서도 나름 잘 나온, 나름이란다. 아마 이 셋 중에 가장 센 지원을 받은 게 미칸코인데 강력한 지원이 되겠습니다. 얘도 그렇고.
환상의 견습마도사, 엘리멘트 히어로 선라이저, 흑마술의 비, 미칸코의 불무, 금지된 일적. 옛날에 일적이 막 10,000원, 20,000원 하던 시대를 아십니까? 그때 샀는데, 씨. <laughs> 매지션즈 로드, 에뮤릿 드래곤, 마스크 체인지, 미칸코의 유혹하는 론도, 마스크드 히어로 아토믹. 이번에 새로 나온 마스크드 히어로입니다. 역시 마스크 체인지로밖에 소환 못하고요. 이 카드를 특수 소환했을 경우 화염 속성 이외 자신 묘지 제외 상태의 마스크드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대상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소환 조건 무시하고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이 카드는 한 턴에 한 번만 전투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자신 end phase에 자신 묘지 체인지나 체인저 속공 마법 카드 한 장 대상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자신 필드에 세트한다. 그러니까 마스크 몬스터들을 다시 묘지에서 소환 조건 무시하고 소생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크로우를 힘들게 치웠는데 화염 속성으로 딱 해가지고 다시 걔가 나와. 와, 다크로우가 상당히 지옥이기 때문에 특정 덱에 따라서. 근데 히어로 중에 지금 화염 속성 현역이 누가 있었죠? 와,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기억나지? 플레임 윙맨 걔 화염이었나? 아니, 어둠 아니었나? 화염이었나? 걔가 화염이라면은 좀 쓸만한 여지가 있겠네요. 전투 내성, 효과 내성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체인지나 체인저 속공 마법을 다시 세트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에게 필드 압박을 줄 수 있죠. 마스크 체인지가 은근 압박이 심해서 상대가 확정 세트한 상황에서 다크로우를 꺼내가지고 그걸 막는 그런 연기가 되기 때문에 큰 압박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얼마 안 남았네. 금방금방 가네요. 합체룡 티마이오스, 신의 경고, 이야. 영혼의 신복, 마기스토스 메이드 아르테미스, 말살의 지명자까지 범용 카드가 확실히 많이 나오네요. 환상의 견습마도사, 데스티니 히어로 데들리 가이, 매지션즈 셀베이션, 미칸코의 아라베스크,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즈. 3팩이 남았습니다. 얼티도 안 떠주나? 초식은 이미 건너갔지만. 비전 히어로 인크리스, 엘리멘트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흑의 마도진, 신성 망화호 셀레네, 무덤의 지명자까지 나와줬습니다. 지명자가 약간 잘못 나온 케이스 중 카드죠. 생존해제 무덤의 지명자 그런 애들 말이 안 되는 게, 증지 우라라가 선공에 전이게 다 하고 쓰면 역겹긴 하지만 결국엔 목적이 뭐예요? 약간 후공 인권을 위한 수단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약간 부정하는 카드 개념이 되었다 보니까 말이 안 되죠.
매지션 소드, 에뮬 드래곤, 마스크 체인지, 미칸코의 유혹하는 론도, Wake up your elemental hero. 이런 애도 처음에 나올 때 다 울레 치크 그랬는데 이젠 다 레어로 나오네요. 마지막 팩이네요. 세컨 일러스트 안 떠줘? 비전 히어로 아이온, 신의 경고, 히마이오스의 눈, 엑스야 히어로 헤어 데바이서, 아르테미트 슬레이. 얘도 범용 카드라고 해야 되나? 다들 대부분 아시는 이런 범용 카드겠지만 아르테미트 슬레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제 유튜브 분량도 늘리기 위해서 조금 설명을 하자면요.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 한 장 묘지로 보내고 그 몬스터 같은 종류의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덱으로 되돌리는 바운스 효과인데, 이 발동에 대해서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후공 돌파용으로는 매우 강력한 사이즈였습니다. 지금은 뭐 다른 것도 많으니까. 솔직히 개인적으로 걔 떠줬길 빌었는데 그 약간 메인 그거 비전 히어로 몬스터들이랑 그 블랙 매지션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융합 카드들. 근데 팩강이 뭔가 살짝 아쉽네요. 그냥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팩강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칸코를 하라는 거지 히어로를 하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불매가 아니라는 건 알았으니까요. 지금까지 K진룡이었고 감사합니다.